예, 소백자연입니다. 오늘 4월 30일 금요일. 이놈들 이제 땅이 얼추 물도 배수가 어느 정도 됐고, 그래서 풀어놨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여기 이제 여기는 이제 진흙이 아니고 마사토예요, 마사토. 그래서 아직은 축축한 기는 있는데, 아우, 저 순돌이가 일본 거 있네. 다시 치우고 연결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시 연결했습니다. 예, 순돌이 녀석이 저기 일본 온 거 놀다가 또 이놈들 뭉개면 안 되니까. <clears throat> 똑순아, 시끄럽다. 똑순이가 이제 털갈이가 시작이 됐어요. 지금은 뭐 아주 심한 건 아닌데 좀 이제 심해지면은 제가 별도로 그 털돌에 긁는 게 있어요. 예. 좀 어느 정도 정리해 주면은 빨리 돼요. 안 그러면은 자연대로 그냥 털갈이 하게 놔두면은 많이 날려요. 예. 똑순아, 이리 와봐. 그러지 마. 타니야, 올라타면 안 돼. 아, 이놈도 꽤 많이 컸네, 가만히 보니까. <laughs> 저는 매일 보니까 조금 커간다는 건 느끼는데 아주 많이 컸다 이런 건 잘 못 느끼겠어요. 에휴, 참. 아이고, 저거 봐. 저 꼬맹이도 좀 어떻게 한번 해보겠다고. <laughs> 아이, 잘 뛴다. 우리 오늘 순돌이가 또 그렇게 좀 얌전해진 것 같네. 똑순이가 그러니까 순돌아, 이리 와봐. <laughs> 우리 순돌이가 착하네, 오늘은. <laughs> 똑순아, 이제 그만해. 아, 시끄러. 에이, 그놈들 참. 야, 저로 나가보자. 저로 나가봐. 똑순아, 너 그러면 집어넣는다. 우리 애기 좀 봐요. 저 초롱이. 아이고, 씨, <laughs> 뭘 한다고 저거 올라타고 저거. 아유, 참. 이놈들이 같이 놀아주고 이뻐해 주니까, 예, 잘 쫓아다녀요. <laughs> 타니도 잘 놀아주네. 똑순이는 관심이 타니뿐이 없어요. 예. 같은 암컷이라. 예.
아, 오늘 우리 순돌이 꼴통이, 예, 점잖네요. 오늘 이상하네. 가만히 있어도 이상해. 이리 와봐. <laughs> 너 가만히 있어도 이상해, 이 새끼야. <laughs> 응? 놈들 먹일 거 다 먹이고. 예. 아, 우리 순돌이가 오늘 양반인데 왜 이랬지? <laughs> 순돌아, 순돌아, 순돌, 야 임마, 이리 와봐. 너 오늘 양반이다. <laughs> 어? <laughs> 에이, 새끼 참 시끄럽게. 똑순아, 탄웅아, 탄웅아, 이리 와봐. 탄웅이, 이리 와봐. 아이고, 탄이야, 이 새끼야. 이건 꼭 올라타, 이거는. 소리만 깨끼고 제 눈치 보는 거 봐요, 저 똑순이. 막 뭐라 하면서도 제 눈치를 보는 거야. 너무 심한 주인한테 혼나는 거 아닌가 하고. <laughs> 초롱아! 우리 초롱이는 탄웅이 바지가리 그냥, 예. <laughs> 뒷다리를 바지가리로, 예, 여봐요. 어. 예? 이렇게 표현합니다, 제가. 바지가리 자꾸 막 저거 하는 것 같아. 야, 초롱아, 너 왜 그래? 너 그래도 탄웅이한테 혼난다.
아이고 참. 야, 왜 그래? 똑순아, 똑순아, 너 이리 와. 들어가, 들어가. 아휴, 시끄러워서 안 돼. 순돌이 따라가네 이제. 초롱아. 아이, 우리 탄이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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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유, 알았어, 저거 봐. 알았어, 물지 마. <laughs> 요, 입이 문제, 이 새끼 아주 그냥. 요 입이. 입을 잡게 만들어, 니가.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아유, 우리 순돌이도 이쁘다. 지 안 이뻐진다고 또 순돌이도 또 샘하네. 에이, 새끼 다 큰 놈이. 이게 보면 참 개들이 샘이 많아. 아, 딴 사람, 아니, 저, 딴 사람이래. 다른 녀석들 더 이뻐해주면은 그거 막 샘을 합니다. 예. 자기도 이뻐해달라고. 똑순아, 너 조용히 있을 수 있어? 똑순아, 풀어줄게. 좀 조용히 해, 이제. 나와. 나와, 이제. 이리 와. 아유, 내가 널 믿은 게 잘못이다. 에휴, 진짜 무는 게 아니니까. 지금 아침 일찍이 아니니까. 이리 나와. 야, 옷 버린다. 털 버려, 이리 나와. 먹을 거 없어, 산홍아. <laughs> 아, 저렇게 하고 싶을까? 저렇게 이제 확 죽였다가 까불면 확 물지. 근데 안 까불고 순우하니까 물진 않아요. 똑순아, 이리 와봐. 똑순아, 똑순아, 이리 와봐. 너 왜 그래? 그만해, 이제.
저봐, 저래서 예, 땅이 젖으면은 옷 다 버린다고. 이리 나와 똑순아. 아우, 오늘 안 되겠다. 도저히 안 되겠다. 들어가 똑순아, 들어가. 들어가 빨리. 똑순이 뭐야, 니가 들어가래. 똑순아, 똑순이 이리 와. 저놈이 아주 이리 와. 똑순아 들어가. 들어가라고. 날래 들어가라고. 아우, 너 이제 운동 끝날 때까지 못 나와 이제. 저놈은 똑순이 따로 꼭 따로 놀아야 돼. 초롱아, 초롱아. 아이고, 다니까 1번지다 1번지 아주. 에휴. 야, 나와. 그 안에서 뭐해? 이리 와. 이리 나와. 타롱아, 이리 와. 타롱 이리 와. 이리 와. <laughs> 아유, 타니 옷 다 버렸네. 응? 아휴, 새끼들 아주 그냥. 순돌아, 타니 물 먹게 놔둬. 아유, 또 지회장님한테 전화 오네. 순돌아, 여기 똑순 있어. 타롱아, 이리 와봐. 아이고, 우리 애기 아까 오랄 때 안 왔어. 응? 초롱아, 이리 와봐. 어찌 그리? 순돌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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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순돌이 너도 이쁘다 그래. 어? <laughs> 아유, 대가리를 가만 놔두질 않아. 좀 가만히 좀 써야 되는데. 이리 나와. 이리 와봐. 이놈들 내가 간식만 딱 갖고 있으면 다 일로 올 텐데. 타롱아, 이리 와봐. 아이고, 저 꼬맹이 따라가는 거 봐.
자, 이렇게 해서 4월 29일 금요일, 아니 4월 29일에, 아 죄송합니다. 4월 30일 금요일 이놈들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방송을 하다 보면요, 가끔 날짜 개념도 없어지고 그렇게 될 때가 있습니다. 하루 이틀 정도는요. 예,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건 편집하지 않겠습니다. 예, 순돌아 이리 와. 자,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. 오늘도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